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3.1경제독립TV입니다. 여러분, 이러다 다 죽어, 이런 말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? 예, 바로 오징어 게임에서 명대사 중에 하나인데요. 바로 중소기업 소상공인분들 이러다 다 죽는다, 대출 만기 연장 종료에 이런 소리가 쏟아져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정부가 대대적인 부채 탕감 최대 90%까지 하면서 채무 조정을 해주기로 했는데요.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중소기업 분들 뿐만 아니라 일반 취약계층 분들 부채폭탄 장난이 아닙니다. 그래서 지금 정부의 파격적인 상한, 대출 원금 탕감, 또 만기 연장, 대출 상한유예 잘 살펴보셔야 되는데요. 코로나 대출 만기 연장, 상한유예 사실상 추가 연장이 확정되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. 소상공인분들 최대 25만 명은 빚까지 깎아주는데요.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부실 차주에게는 최대 90%의 원금 감면까지 해준다는 내용입니다. 그림표를 보고 계신데요. 기존과 10월 1일 이후 바뀌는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정부가 9월 말 종료할 예정인 코로나 대출 만기 연장 상한 유예 조치를 금융권 자율적으로 추가 연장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는데요. 부실 차주에 대해서는 최대 90% 원금을 감면합니다. 또 변동금리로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차주들에게 40조 원을 공급해서 고정금리 대출로 전환을 해주는데요. 지금 금리가 무섭게 상승하고 있죠. 그러면 변동금리를 받으신 분은 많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데, 이럴 경우 주택담보대출 고정금리로 전환해주면 많이 이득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자, 금융위가 만기 연장 상한유예 조치가 9월 말 종료되더라도 급격한 대출 해소가 일어나지 않도록 주거래 금융기관 책임관리 도입을 추진하기로 했는데요. 금융권이 자율적으로 90에서 95% 만기 연장이나 상한유예에 나서도록 하겠다는 것인데요. 소상공인의 대출 부실 위험을 차주, 금융권, 정부가 나누자는 취지입니다. 기존 유예할 원리금이 최대 1년간 거치하고 5년간 분할 상환하도록 할 계획입니다. 그러니까 기존 대출금을 최대 1년간 거치하고 5년간 분할 상환토록 이렇게 할 계획이라는 건데요. 금융위가 만기 연장과 상한유예를 받고 있는 대출 잔액은 총 130조 원 규모인데요. 이 가운데서 소상공인 대출이 64조 원, 그러니까 48만 명이 해당이 되는데, 정책금융을 통해 대출이 나갔거나 정부가 보증을 선 대출 잔액은 36조 4천억 원입니다. <clears throat> 폐업이나 부도가 났거나 그런 우려가 있는 차주에 대해서는 새출발 기금을 통해서 원금의 최대 90%를 감면해 주기로 했는데요. 자, 30조 원 규모의 그 부실 채권을 매입해서 3년 거치 20년 분할 상환과 대출금리 인하 조치를 통해서 소상공인에게는 이자 부담을 줄여주고 90일 이상 연체한 부실 차주에 대해서는 60에서 최대 90%까지 원금을 깎아준다는 계획인데요. 형평성 논란도 있긴 하지만 지금 상황이 절박하긴 합니다. 당장 다 죽게 생기긴 매한가지인데요. 정상 차주지만 연 7% 이상의 금리를 부담하고 있는 소상공인에 대해서는 8조 7천억 원을 공급해서 저금리로 전환을 해주기로 했습니다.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일반 그 대출분들 받으신 분들 주택구입 차주의 대출이자 부담 경감 방안도 중요하게 알아봐야 되는데요. 변동금리 주담대를 고정금리로 전환하는 안심전환대출에 2023년까지 40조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. 2022년 올해는 기존 20조 원 공급할 계획을 5조 원 늘려서 25조 원을 제공을 하고, 또 저소득층 청년층에는 그 추가로 0.1% 금리를 인하해 주기로 했는데요. 대출 최장 만기는 민간금융회사는 40년, 정책금융기관은 50년으로 10년 더 늘어납니다. 주택금융공사 전세대출 보증 한도도 기존 2억 원에서 4억 원으로 2억 원이 늘려주기로 했는데요. 청년의 재기 지원을 위한 채무조정도 강화해주고 저신용 청년은 이자를 최대 50% 감면받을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기로 했습니다. 그 밖에 그 서민 취약계층을 위해서 2022년 올해 서민금융상품 10조 원을 추가 공급할 방침이라고 밝혔는데요. 2021년까지 평균 공급액은 7조 9천억 원 수준이었으니까 이번에 조치로서 한 2조 정도가 늘어나는 겁니다. 햇살론 뉴스, 새희망 홀씨 그 대출 이런 것들이 정책 그 대출인데요. 여기에 대한 공급 한도가 늘어나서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보신다는 얘기입니다. 관련한 내용이 세부적으로 업데이트되면 가장 빠르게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당장 그 9월 말 대출 상환 연장이 안 돼서 전전긍긍 하시던 분, 소상공인분들 정부에서 최대 90%까지 대출원금 탕감해주고 대출 상환 연장도 장기로 해주겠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일반인들도 변동금리를 고정금리로 전환시켜주고 또 서민 취약계층을 위한 금융정책 10월부터 많이 나올 예정이니까 조금 더 참고 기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